안녕하세요. 해피러너 올레입니다. 오늘은 아스팔트나 콘크리트 바닥이 아닌 인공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은 길들을 달리는 것의 장점에 대해서 소개해 볼까 해요. 얼마 전에 제주도의 다양한 비포장 길들을 달리는 동안 제가 참 많은 것들을 느꼈기 때문에 이 컨텐츠를 꼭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후로도 흙길을 조금 더 자주 걷고 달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아내와 같이 팔봉산을 오르는 모습과 함께 말씀드려 볼게요. 비포장된 길에서의 달리기가 주는 가장 큰 장점은 몸과 마음의 조화를 동시에 얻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우리는 이런 자연적인 길을 달릴 때 더 많은 것들에 신경을 써야 돼요. 돌, 바위로 된 길, 진흙투성이의 구간, 가파른 오르막, 이런 것들을 넘는 과정에서 나무 뿌리, 작은 돌 하나하나에도 신경을 쓰며 달려야 하니 집중력이 생기고, 길들이 다양한 형태로 굽이치고 변화하기 때문에 균형 감각이 향상됩니다. 또 다리 근육만 쓰는 게 아니라 팔과 허리 근육 등 전반적으로 같이 쓰이기 때문에 좀 더 균형 잡힌 몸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또 이런 변화무쌍한 길을 달리는 동안 다리 중에서도 발목이 더 강해지고 종아리나 허벅지에서도 평소 잘 안 쓰이는 근육들이 골고루 쓰이며 발전이 됩니다. 이렇게 몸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것과 동시에 마음에도 조화로움이 생겨날 수 있는 이유가 잡생각을 할 겨를이 없기 때문이에요. 지금 내 앞에 주어진 길에 집중하지 않으면 자칫 길을 잃거나 부상을 입을 수가 있죠. 사실 저도 이번 제주 트레일 대회에서 너무 신나서 좋아서 미친 듯이 뛰다가 작은 돌들을 몇 차례 밟으면서 한쪽 발목이 미세하게 타격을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까불면 안 되죠. 현재에 집중해야 하고, 그러다 보면 복잡했던 마음이 하나둘 풀리는 게 느껴져요. 또 계속 달리는 게 아니라 언덕을 만나면 걷기도 하고 평소보다 느린 페이스로 달리게 되는데, 이런 순간순간에 마음의 여유가 생겨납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잠시 속도를 줄이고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저도 최근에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내가 너무 속도만 내고 있었구나. 잠시 속도를 줄이고 내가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살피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 둘 다시 정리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잠시나마 복잡하고 시끄러운 도시의 소음으로부터 벗어나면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소리가 들려요. 오토바이 소리, 빵빵대는 자동차 소리, 사이렌 소리, 이런 뭔가 번잡한 소음들이 사라지는 것과 동시에 작은 새들의 소리, 흐르는 시냇물 소리, 바람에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 이런 편안한 자연의 소리들이 들어와요. 마음에 평온이 찾아오는 순간이에요. 아, 그럼 그냥 등산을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냥 산을 가면 다 느낄 수 있는 것들인데 굳이 이런 길에서 달려야 하냐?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죠. 그런데 그게 등산하고는 조금 다른 게, 단순히 걷기의 연속인 등산에서는 이 최대 심박수 능력을 높이는 데에는 한계가 있어요. 우리의 건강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되는 최대 심박수는 심장이 일정 강도 이상으로 뛸 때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그래서 걷기만으로는 뭔가 부족하고 달리기를 권장하는 이유인데, 달리기에 어느 정도 익숙해진 분들은 이렇게 산길을 걷고 달리고 하면서 내 몸과 마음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흙, 풀, 부드러운 숲의 바닥과 같은 자연적인 지면을 밟으면서 달리기 때문에 로드 달리기에 비해서 관절과 근육에 받는 충격을 줄여줄 수 있어요. 요즘은 워낙 쿠션 좋은 러닝화들이 많아서 관절이 받는 데미지가 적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딱딱한 지면에서 받는 충격은 무시하기가 어렵죠. 특히 이렇게 푹신푹신한 야자수 매트가 깔린 곳들이 많은데, 이런 길을 달리다 보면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생기는 기분이더라고요. 우리가 결국 건강을 위해서 달리는 건데 자칫 우리 몸을 혹사시킬 때가 있잖아요. 그런 조급함에 가까운 달리기로부터 한 발 떨어져서 여유로운 마음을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확실히 있어요. 이런 숲이나 산길을 달릴 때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이점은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길들에는 무조건 언덕길이 나옵니다. 그리고 언덕길을 만나면 마음가짐부터가 확 달라져요. 아, 이제 뛰는 게 두 배쯤 힘들겠구나. 이런 언덕이 조금이라도 길게 이어져 있으면 결국 멈출 수밖에 없겠지. 이런 생각이 먼저 드는 거죠. 예전에는 이 지점이 싫었어요. 뭔가 털리는 기분? 다리도 털리고 마음도 털리고 뭔가 졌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런 산길을 달리는 게 싫었던 부분도 있는데, 최근에는 생각이 바뀌었어요. 털린 게 아니라, 그래서 포기하는 게 아니라 인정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언덕을 만났구나. 힘들겠네. 저걸 무리해서 꼭 이 꽉 깨물고 끝까지 뛰어올라간다. 이렇게 접근하면 포기하려는 마음이 생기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런 힘든 구간에서는 조금 여유 있게 가자. 언덕? 너 높은 거 인정. 대신 나는 포기는 안 할 거야. 조금 느려도 꾸역꾸역 올라갈 거야. 이런 마음으로 상황을 대하면 포기 대신 단단한 마음이 생겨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언덕의 끝에는 항상 뭐가 있어요? 맞습니다. 보상이 있어요. 엄청난 풍경이 펼쳐져요.
우와. 아.
어찌 보면 이게 이런 트레일 러닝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보기 힘든 풍경들, 멀리까지 시야가 확 트여져서 보이잖아요. 한순간에 마음이 뻥 뚫린다 라는 기분이 들고 저 멀리 지나가는 개미 같은 자동차들과 성냥갑 같은 아파트들을 보면서 아, 내가 저 속에서 아둥바둥 살고 있었구나. 이렇게 떨어져서 보면 참 진짜 아무것도 아닌 일에 마치 곧 죽을 것처럼 목매달고 살고 있었구나 하는 걸 느끼게 해줘요. 그래, 힘들어도 묵묵히 내 일상을 보내다 보면 이런 보상을 만나게 되는 순간이 반드시 온다. 그러니 사소한 일들에 매여서 오도 가도 못하는 바보가 되지 말자. 그저 한 발 한 발 내딛어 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음은 어떤 모험을 또 해볼까? 어느 곳을 달려보지? 그곳에서 어떤 풍경을 만나게 될까? 늘 설레임 모드로 다음 러닝을 기대하게 되는 거예요. 또 그런 러닝이 지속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성장을 하죠. 몸과 마음이 골고루. 제가 앞으로 더욱더 많은 모험과 새로운 풍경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이유였습니다. 우리 선규가 저를 또 자전거로 <laughs> 입문을 시킵니다. 와, 부담되는데.
아닙니다. 형에게 충분합니다. 잘 타요. 안전하게.
고마워, 고마워.